음식에 넣으려고 하는데 생밤 깔려면 왜 이렇게 힘들어요? 저번에는 손가락이 마비됐어요. 밤 까는 좋은 방법이 있나 유튜브 동영상을 찾아봤습니다. 따라 해봤어요. 그대로요. 밤을 1시간 정도 담급니다. 채반에 쪘습니다. 단맛이 빠져나간다고요. 껍질이 두꺼워서 단맛이 빠져나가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아무리 생각해도. 이번에는 채반에 안 받치고 그냥 쪄봤어요. 채반에 안 넣고 찐밤 맛이 똑같고요. 껍질과 분리가 잘 된답니다. 결론은 익혀서 깎아 쓰세요. 손가락 혹사하지 마시고요. 맛 똑같아요. 안녕.